언젠가부터 회색빛이라는 이름이 붙은 나의 일상. 나에게 다채로운 순간은 언제였을까? 단조로운 일상에 색을 더하기 위해 호남의 관문 익산에 도착했다. 철도교통의 중심지인 익산에 첫 발을 내딛었을 때 상쾌한 공기가 나를 반겨주었다. 가장 먼저 들른 곳은 유네스코 세계유산 미륵사지 석탑이었다. 빌딩탑에서는 느낄 수 없는 다채로움이 있었다. 미륵사지 석탑을 지나 북쪽으로 조금 가다 보니 미륵산을 끼고 있는 산골이 나왔다. 다섯 개의 마을이 조화롭게 살아가는 이곳은 이천 년 유구한 역사를 여전히 살아 숨쉬게 하고 있다. 백제의 기상이 잠들어 있는 입점리 고분군에서는 흙과 돌이 되어 이 자리에 머물고 있는 그들의 기운을 느껴보았다. 봉화산 기슭에 자리 잡은 우리나라 최북단 녹차밭에 들러 싱그러운 초록빛 자연을 거닐었다. 깊은 향에 녹차 한 잔을 더하니 일상의 고민을 잠시 잊게 만들어 주었다. 산과 들, 강이 맞닿은 웅포에 도착하니 어느새 해가 산자락에 걸쳐져 있었다. 저물어가는 노을을 바라보며 익산에서의 하루를 돌아보았다. 함라산을 오르다 보면 작은 사찰 하나가 나온다. 천년을 품고 있는 숭림사는 불교의 가르침대로 소박하지만 단정한 자태로 나를 온전히 품어주었다. 문화와 역사, 그리고 쉼이 공존하는 익산에서 나는 잊고 있던 일상의 다채로움을 깨달았고 내일을 살아갈 힘을 얻을 수 있었다. 다채로운 익산에서 나의 일상을 다시 한번 색칠한다.